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원주 호국보훈공원 조성사업의 타당성 여부와 사업계획이 오는 11월쯤 윤곽을 나타낼 전망입니다. 원주시는 지역에 산재해 있는 30여 개 현충시설을 태장동 현충탑 인근에 모아 테마공원으로 만들고 교육 체험의 장으로 활용하기 위해 지난해 12월 기본계획 수립 및 타당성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현충시설의 이전 가능 여부와 공간 구성 및 운영 방안, 사업비 추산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사업 타당성 여부도 검토하는 용역으로 구체적인 방향성과 사업 계획은 용역이 끝나는 오는 11월쯤 공개될 예정입니다. 횡성군과 횡성읍 이장협의회가 지역 주민들의 군용기 소음 피해 문제에 대해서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횡성군은 군용기 소음으로 인한 주민 불편과 건강 피해를 해소하고자 지난 9일 횡성읍 이장협의회와 함께 공군본부에 건의서를 전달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했다고 밝혔습니다. 건의서에는 소음 대책 지역 확대를 비롯해 보상 기준과 금액 등의 현실화를 요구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횡성군은 공동 대응과 함께 피해 주민들에 대한 실질적 지원을 위해 의료 지원과 학교 방음시설 설치 등도 함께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영월군이 산업단지 환경조성 공모사업에 선정돼 제1농공단지 시설 개선에 나섭니다. 총 34억 6천만 원을 들여 오는 2028년까지 아름다운 거리 플러스 조성 사업으로 단지 내 문화광장과 정원 등 공공휴식공간을 만들고 노후공장 청년 친화 리뉴얼 사업을 통해 단지 내 10개 기업체의 화장실과 휴게실 등 편의시설을 개량합니다. 영월군은 오는 30일에 한국산업단지공단과 관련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사업에 들어갑니다. 밥상공동체복지재단이 사무국을 원주 풍물시장 인근 부지로 이전하고 기후위기 취약계층 전담기관 전환을 선포했습니다. 밥상공동체복지재단은 앞으로 기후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계절 쉼터를 운영하고 주택에너지 효율화 사업과 연탄, 난방유, LPG를 지원하는 종합에너지 지원 사업 등 맞춤형 복지를 강화합니다. 기존 연탄은행 건물은 온전히 복지시설로 사용하고 사무국만 풍물시장 인근으로 옮겨 복지관 업무를 추진하게 됩니다.
평창군이 지역에 필요한 사업을 주민들이 직접 제안하는 주민참여예산 사업을 공모합니다. 평창 군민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교통과 환경, 안전 등 생활 편의 증진 사업을 비롯해 지역경제, 복지, 문화, 교육 등 군정 전반에 대한 사업 아이디어를 다음 달 18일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접수된 제안은 사업 구체화와 심의 과정을 거쳐 8월 중에 최종 선정하고 내년도 본 예산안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횡성 갑천고등학교가 국제 모빌리티 특성화 고등학교로 전환됩니다. 강원도 교육청과 횡성군은 다음 달 업무 협약을 맺고 현재 일반 고등학교인 갑천고등학교를 미래 모빌리티 산업 중심의 특성화 고등학교로 전환하는 계획을 공식화합니다. 2030년 개교를 목표로 전국 단위로 학생 모집에 나설 계획이며 자율주행, 전기차 등 미래 자동차 분야, 드론 항공, 자동화 로봇 등 첨단 모빌리티 산업 중심의 교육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는 2028년 완공 예정인 횡성 미래 모빌리티 거점 특화단지 조성과 연계해 맞춤형 인재 육성이 가능해지고 존폐 위기를 겪고 있는 소규모 학교도 활기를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음주운전 단속에서 적발되자 형의 이름을 대신 써낸 20대 남성에게 징역형 집행유예가 선고됐습니다. 춘천지법 원주지원은 지난 1월 26일 아침 원주의 한 도로에서 혈중 알코올 농도 0.089% 상태로 운전하다가 경찰에 적발되자 운전자 의견 진술란에 친형의 이름을 기재해 제출한 29살 신모 씨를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에 처했습니다. 재판부는 신 씨가 지난 2022년에도 음주운전으로 처벌받고 다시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자 서명을 위조하는 등 범행 이후의 정황이 나쁘다며 이같이 판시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